수백억을 들여서 리조트를 만들어 놨더만 전기요금도 제대로 못 내는 실정이랍니다. 최근에는 공매까지 나왔다는데요. 정말 심각한 국내 관광의 현황이 올시다. 여러분이 지도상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오늘의 주인공인 이 씨원 리조트는 흑산도가 바라보이는 자은도에 계십니다. 제일 끝단에 위치해 있어가 아마도 흑산도 다음으로 이 중국과 제일 가깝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겉으로는 멀쩡하게 운영하는 듯 보이지만 뭐 사실은 억지로 억지로 끌어가고 있는 듯이 보이거든요. 어, 지난 삼월 육일에 한전에서 전기를 끌으려고 계획을 하고 있, 있었다가 호텔 측이 부랴부랴 작년 십이월 사용분을 납부하는 관계로 단전을 면했다고 합니다. 전기료도 못 내는 상황 말고도 좀 더 심각한 이 법적인 문제도 많이 얽혀 있습니다. 이 호텔을 지을 때 피에프 자금을 빌려줬던 열 개의 금융기관 대주단이 있었는데 최근에 뭐 공매를 걸었습니다. 최근 대주단과의 소송에서 결국 호텔 측이 패소하고 돈을 갚아야 되는 결과에 이르렀지만 법인을 바꿔가면서 리조트 운영을 이어나간다고 합니다.